네, 안녕하십니까. 해운대백병원의 임재영입니다. 오늘 제가 맡은 파트는 그 Unstable Intertrochanteric Fracture에서 bipolar hemiarthroplasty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네, 뭐 classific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다들 아실 테니까 금방 넘어가겠고요. Boyd and Griffin classification이랑 뭐 Evans, 그리고 AO 예전에 쓰던 버전에서 최근에는 이제 lesser 아니 그 lateral wall 그 thickness를 반영해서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2-1은 없어졌고 2-23 그리고 뭐 이제 3-1, 3-2, 3-3 정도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unstable fracture에 대해서 간략히 정리하자면은 일단 lesser trochanter의 comminuted fracture이거나 아니면 posteromedial fragment가 아주 큰 경우, 그리고 greater trochanter의 comminuted fracture인데 상당히 severe한 경우, 그리고 lateral wall incompetent fracture인 경우, reverse obliquity 타입의 fracture인 경우를 unstable fracture로 정의할 수 있겠고 이 치료 방법에는 흔히 일단 교과서상에서는 reduction을 한 후에 internal fixation IM nail로 하는 것이 일단 treatment of choice로 되어 있지만 최근에 arthroplasty의 역할이 커지고 있어서 여기에서 오늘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surgical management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고령의 환자에서는 아직도 상당히 도전적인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medical comorbidity가 크고 그리고 bone quality 자체 떨어지고 그리고 osteoporosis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고 그러니까 fracture 자체에 instability가 있어서 고정을 하고 그 정복을 하고 고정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골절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여러 controversy가 있지만 internal fixation과 bipolar hemiarthroplasty 모두 고려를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internal fixation의 best story는 당연히 고정이 잘 되고 그리고 정복도 잘 돼서 고정이 잘 되고 union을 얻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86세 여자 환자분이셨고 lateral wall thickness가 상당히 얇고 그 large posteromedial 그 코너가 깨져 있는 모습 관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internal fixation을 해서 6개월 만에 union을 얻었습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치료가 전부 다 된다면 상당히 좋겠지만 이렇게 정복을 하고 union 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에 고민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hardware failure가 생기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전에 발표된 논문들에 의하면은 bipolar hemiarthroplasty, 뭐 cemented든 cementless든 상당히 좋은 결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여러 논문에서 발표가 되어 왔고요. 저희 그룹에서도 역시 midterm survival에 대해서 JOA에 낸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보니까 Corentec의 Bemfix long stem을 이용해서 연구를 진행하셨고 그 결과 상당히 우수한 결과가 관찰되었다라고 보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나이가 좀 많으시고 그다음에 bone quality가 상당히 poor한 경우에는 1차적으로 그냥 bipolar hemiarthroplasty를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intertrochanteric fracture에서 bipolar hemiarthroplasty가 물론 잘 하시고 계시지만 처음 안 해보신 분들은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왜 그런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bipolar hemiarthroplasty를 시행하게 되면은 early mobilization이 가능해서 상당히 좋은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unstable fracture에서 internal fixation을 잘 했다 하더라도 weight bearing에 상당히 제한점이 있는가 하면은 bipolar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수술하고 나서 다음 날부터 이렇게 세우고 몸무게도 한 50에서 70%까지는 체중 부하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뭐 그런 거 잘 안 되죠. 100% 체중 부하를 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internal fixation보다 좀 더 firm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ipolar hemiarthroplasty가 왜 어려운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그 원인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처음에 surgical approach를 할 때 anatomical landmark가 많이 망가져 있어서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다라는 거. 그리고 sciatic nerve가 그 bony fragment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injury를 입을 수 있다는 그 가능성. 그리고 LLD의 가능성. 그리고 당연히 이게 arthroplasty다 보니까 joint의 stability를 얻어야 되는데 어떻게 얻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 그리고 fracture된 GT와 lesser trochanter를 어떻게 고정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그리고 이 모든 걸 얻기 위해서 stem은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뭐 left 같은 경우는 예전에 했던 분이셨는데 이번에 또 넘어지면서 right에 거의 lesser trochanter 하방에서 GT의 inferior pole 부분까지 다 부러지는 상당히 severe한 unstable fracture였습니다. CT상에서도 동일한 소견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을 막상 시행하고 approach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그 무너진 anatomy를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수술하는 걸 영상으로 찍어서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전공의 부재라 도저히 카메라를 들고 계실 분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림을 그냥 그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환자분이 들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그 gluteus medius의 GT fragment가 딸려서 올라가서 뒤로 돌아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femur의 intact한 femur 부분은 보이고 보통은 neck과 head 부분이 이 femoral canal 안으로 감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디가 어딘지 좀 잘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지 진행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bone hook으로 fragment를 잡아서 앞쪽으로 당겨주게 되면 reduction이 적당히 되면서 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이런 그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hort rotator, external rotator muscle 다 관찰할 수 있고 sciatic nerve도 잘 보이기 때문에 이때 유심히 관찰을 해서 잘 보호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sciatic nerve injury를 막는 방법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술을 함에 있어서 거의 처음에 확인을 먼저 해서 눈으로 보는 것이 안 다치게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unstable intertrochanteric fracture에서는 sciatic nerve를 먼저 확인을 하고 수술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LLD에 대해서 걱정이 많은데 LLD의 확인 역시도 저희 그룹에서 또 먼저 발표하셨던 논문에 잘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환자분을 그 calcaneus를 잘 맞춰주고 이렇게 tuberosity를 측정, 만지기 촉지를 한다면 양측 다리의 길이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때 흔히 하는 실수가 pelvis가 좀 tilting 되어 있는 건데 주로 저희가 posterolateral approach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환자가 많이 넘어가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pelvis를 좀 rotating해서 neutral position을 만들어줘서 촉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도 잘 모르겠다 이러면 그 portable 엑스레이를 불러서 찍어보는 것이 제일 확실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떨어져 있던 그 GT 어떻게 fixation 하느냐. 근데 이건 저도 이제 예전에 그 하영찬 교수님께도 배웠고 저희 많은 교수님들께서 쓰고 있는 방법이신데 femoral canal 쪽으로 이렇게 drill hole을 뚫어서 여기를 와이어를 감아서 GT에 있는 gluteus medius를 통과시켜서 이런 식으로 꽉 잡게 되면 상당히 안정적인 고정이 되게 되고 그리고 anatomical reduction까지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sser trochanter의 fragment가 좀 커서 잡아야 될 때는 이런 식으로 circumference하게 wiring을 할 수 있습니다. Stem의 choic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intertrochanteric fracture에서는 그 proximal portion이 다 깨져 있기 때문에 proximal fitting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full coating이 돼 있는 stem을 쓰는 게 좋고 예전에는 저도 미아 stem을 주로 썼는데 지금 Smith and Nephew가 철수를 하면서 이제는 쓸 수가 없게 된 stem이라서 저는 요즘은 리마에서 나온 C2 stem full coating이 된 stem을 쓰고 있습니다. 이 코팅도 상당히 고정력이 좋고요. Rectangular shape이기 때문에 로테이션에도 상당히 stable한 stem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조금의 단점은 shoulder가 좀 커서 항상 여기를 좀 잘 까줘야지 안 그러면 varus로 고정이 되더라고요. 그런 점을 잘 유의해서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만약에 fracture line 너무 밑으로 내려가서 좀 힘들다 하시는 경우에는 뭐 코렌텍에서 나온 벤픽스 long stem 같은 경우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역시 full coating stem이고 그 thigh의 pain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쪽 distal 쪽으로 슬롯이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